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레전드 드론 무인 멀티콥터 구술 실기 중에서 구술 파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혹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여러 가지 이론적 배경 또는 문항들은 기출문제 중심으로 상세하게 S007S 신덕식 영어 채널에 들어오시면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거기서 마음껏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안전성 인증검사, 초도, 정기, 수시 재검. P, R, P, P. 조종사 준수사항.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돌아가 보겠습니다. 인증검사의 종류, 초도검사, 정기검사, 수시검사, 재검사. 초도는 최초, 정기검사는 유효기간 후, 수시검사, 교체 수리, 재검사, 불합격 처분. 자, P73은 서울, 청와대 주변, A구역과 B구역으로. R75.